댁은 아니신 것 같고요. 병원 같은데 왜 병원에 오셨어요?
또 얼마 전에 드라마 동의 촬영을 했는데 촬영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제 체력도 많이 소진되고 지치고요. 힘이 딸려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서 건강을 좀 체크해 보고요. 저희도 뭔가 이렇게 동안이 되기 위해서 젊음을 되찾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제 동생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왔습니다. 혼자 가기 너무 창피해서요. 쑥스러워서.
저희도 이제 관리해야죠. 내일 모레 마흔인데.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laughs> 내일 모레 스무 살이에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드라마 촬영을 끝냈는데요.
네. 네.
어, 일주일에 막 사 일, 오 일씩 밤을 샜어요.
사 일 오 일 밤을 새셨어요.
근데 이제 예전 같으면 그게 금방금방 회복이 되는데 이 밤새고 나서 피곤한 게 어, 이게 좀 며칠 가고 회복이 돼도 피부가 이 막 이렇게 탄력이 막 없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러면 정말 안 되겠다. 이래서 선생님이 찾아뵙게 됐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이제 이십 대가 아니고 나이가 조금씩 들어갈수록 한 살 한 살 넘어갈수록 그런 걸 많이 느끼시거든요.
네. 이십 대. 네.
이제 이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에너지가 조금씩 조금씩 방전되기 시작하다가 피크를 찍고 내려오는 게 십 대잖아요.
네.
십 대 넘어서 이십 대 넘기 시작하면 가장 중요한 게 성장 호르몬이라 그래요. 그 호르몬 수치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집니다.
네.
떨어질 때 한꺼번에 이렇게 점점점 떨어진 게 아니고 계단형으로 쭉 가다 툭 가다 툭 떨어지는 시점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갑자기 확, 확.
그러니까 내가 괜찮다가 어느 나이 되면 갑자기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체력이라는 게 성장 호르몬 얘기했는데 체, 결국 체력을 뒷받침하는 게 호르몬이거든요.
네.
호르몬이 음식하고 다른 것은 음식은 많은 양을 먹었을 때 내 몸을 에너지를 보충해 주는 거예요. 근데 호르몬이라는 건 아주 극소량으로도 내 몸을 되살려 주기도 하고 떨어지면 힘이 없죠. 근데 호르몬을 자연적으로 되살려주고 내 몸을 좋게 하는 건 운동이에요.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겠지만은 운동을 일주일에 삼 일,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삼십 분 이상 꾸준히 근력 운동 같은 거 해주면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젊은 사람 수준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 동년배보다 굉장히 많이 분비량이 늘어나면서
네.
호르몬제를 먹는 건 도움이 안 돼요?
굉장히 건강하게 유지가 된다고 해요. 그게 가장 좋고 내 몸의 에너지를 끌어주면서 호르몬도 올라가고 활발해지고 사람 만나도 즐겁고. 왜 그 션 코네리 아시죠?
네.
그분 같은 경우는 육십 대지만 얼굴은 육십 대예요. 근데 실제 체력이나 이건 성장 호르몬 굉장히 호르몬 마-, 오래, 오래 맞으셨고 성장 호르몬을 오래 맞으셨고 운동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 강신성일님 그분 같은 경우도 그렇게 되잖아요.
예.
운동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밝은 마음, 긍정적으로 난 할
오, 이렇게 하시는군요.
아, 너무 떨려가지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이십니다.
아,
이렇게 직접 만나게 되니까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 그래요? 아우, 저도 반가워요. 그 옛날에 그 어렸을 때 저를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제가 너무 밝죠?
<laughs> 발랄하시고 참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도 반갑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옆에 계신 분은 그 말씀 들었던 동생분. 네.
쇼핑호스트계 회들먹고 계신 분입니다.
네.
네.
제가 자주 쇼핑, 쇼핑 보거든요. 저, 제 집에 있다
다현 씨
아, 그래요?
보니까 <laughs> 저 엄청 좋아하거든요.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쇼핑을 잘하시는구나.
자꾸 이렇게
예.
네.
전화하게 되는데 그분 맞습니다. 쇼핑호스트계 최고 다크호스십니다. 우리 임지숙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싱글즈가 찾아온 이유가요.
네.
보통은 두 분이 원하시는 요리를 해드리는데 오늘은 두 분에게 꼭 무엇 음식을 해달라고 주문하신 분이 계세요.
예. 어, 그래요?
네.
어, 누가 그랬죠?
며칠 전에 병원 다녀오셨죠.
아, 병원에. 어우, 살짝 다녀왔는데 살짝.
병원에 결과가 여러분 나왔습니다.
와, 어, 결과 나왔어요?
어, 떨려.
네, 결과가 나왔고요.
어머.
그 결과가 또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네.
두 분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는 분이 영상을 남겨주셨어요.
예. 네.
굉장히 좋으세요. 관리를 평소에 잘 하셨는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아주 잘 나왔고요. 더 젊게 평소에 잘 하신 것 같아요. 젊게 잘 나와가지고 어, 저도 좀 흐뭇합니다. 모발 검사도 괜찮고요. 혈액 검사도 좋고 생체 연령도 굉장히 젊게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관리는 지금까지도 잘 하셨지만 앞으로 조금 더 잘 하시는 쪽으로 하시면 되겠고, 평상시 드시는 음식도 이렇게 요즘 컬러푸드라고 하잖아요. 색깔이 진할수록 조금 더 건강에 좋은 것들, 토마토 같은 경우는 라이코펜 같은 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게 이제 항산화 효소 중, 효소나 항산화 여러, 여러 가지 비타민 중에서도 가장 주변에서 얻기도 쉬울 뿐더러 요리 방법도 좋고 열에 의해서 손실도 적기 때문에 비타민 씨와 더불어서 많이 드시길 추천하는 항노화 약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양호하신 걸로.
아, 다행이네요.
아, 어, 그래도 상태가, 네, 많이 나쁘지 않다는,
<laughs> 아직은.
네, 다행이십니다.
네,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다행이십니다. 그래서 두 분에게 무슨 요리를 해드릴까 저희가 고민을 조금 했는데요. 이분께서 팁을 딱 주셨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렇게 저희랑 얘기를 네 명이서 나눠보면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도 모를 만큼 너무너무 동안이세요, 두 분 다.
그러니까 피부가 보통 피부에서 차이가
아,
어.
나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네 명이 지금 피부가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안 좋아요, 지금.
차이가 나죠. 네. 네.
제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더 잔주름 어떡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팁들을 오늘 언니한테 배우려고 저희가 왔습니다.
아,
동안인 방법, 뭐 이런 것들 배우려고 저희가 왔어요. 가르쳐 주실 거죠?
어, 하는 거 봐서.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셰프, 오늘 우리 무슨 노래, 무슨 요리 만들어요?
네, 오늘 아까 선생님께서 주문하신,
네.
선생님, 선생님께서.
네, 선생님께서 아까
아, 여기 선생님,
아,
어,
여기 선생님.
예.
여기
아, 여기 선생님.
<laughs> 여기
핸드폰 안에
예.
선생님.
아, 전달,
선생님.
아니, 지금
저 까먹을 뻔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언니 놀란 거 알죠?
오해하지 마세요.
선생님 이랬는데 본인한테 선생님 안 줄 알고 놀래가지고 선생님?
이
어,
이랬는데.
핸드폰 안에 예, 선생님께서 주문하셨던 그 항노화에 좋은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 네. 네, 예, 예. 예.
뭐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갈수록 의사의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는 그런 속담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몸에 건강에 좋은 음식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토마토를 이용해서 오늘 그 두 자매분들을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